안녕하세요. 매직카드 매지입니다. 어, 이제 매직story 사 화가 이제 오늘 할 건데, 영상 정보 미리 보기에서 보셨겠지만 삼 화랑 사 화가 순서가 변경됐죠. 원래는 삼 화가 그 샤프 속의 샤프심인데 사 화는 그 강아지 좋아하는 소녀고요. 근데 바뀌었죠. 삼 탄이 강아지 좋아하는 소녀. 먼저 보셨겠죠? 네. 음, 자, 이제 바로 사 탄을 하기에 앞서서 먼저 한마디 하겠습니다. 어, 솔직히, 솔직히 삼 화랑, 그 삼 화랑 사 화랑 제가 바꿀 생각이 없었어요.
하얀 거짓.
그래서 아무튼 내 얘기는 다 했고요. 사 탄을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출발! 어, 여러분들은 샤프 많이 쓰시나요? 저 같은 경우도 연필보다는 샤프를 많이 써요. 저도 집에 샤프가 굉장히 많거든요.
하얀 거짓.
그래가지고 그래도 삼 화랑 사 화를 바꾼 이유는 제가 또 영상도 재밌게 하기 위해서 네, 그런 거겠죠. 연필을 잘 안 써가지고 연필을 쓸 때 좀 약간 살짝 불편하다는 생각도 들어요. 아무튼 다시 얘기 시작하겠습니다. 어느 날 집에 샤프가 물어 백오십, 백오십 개나 가지고 있는 한 어린이가 있었습니다. 오 학년짜리인데요. 오 학년짜리 아이가, 음, 오 학년짜리 아이가 이제 샤프를 들고 공부를 하기 시작합니다. 공부를 하는데 갑자기 샤프 그 끝에 이렇게 누르는 거 있잖아요. 샤프심 나오고 누르는 거. 그, 그쪽 부분에서 뭔가 좀 검은 연기가 나는 거예요. 근데 아이는 그것도 모르고 공부에 열심히 집중을 하였습니다. 다음날 아침 아이는 샤프를 또 다른 종류로 열다섯 개나 가져가가지고 어, 반 친구들한테 자랑을 했어요. 어때? 이거 이런 샤프 본 적 있어? 이런 식으로 자랑을 하는 겁니다. 근데 친구들은 오히려 부러워하기는커녕 잘난 척한다고 그 친구, 네, 샤프 많은 친구를 왕따시키기 시작했습니다. 왕따시켜가지고 그 친구는 기분이 안 좋았겠죠? 그래서 어느 날 수업을 마치고 집에 가서 또 샤프를 들고 네, 공부를 하기 시작합니다. 그래가지고 공부를 하고 있는데 이제 연기가 더 심해집니다. 샤프 뒤에 있는 연기, 그 누르는 거 연기가 더 심해져가지고 그 아이는 엄마 가스 점검했어? 라고 아이는 불난 줄 알고 네, 가스 점검했냐고. 아니 가스 지금 안 켜져 있는데 왜? 아, 아니에요. 그래서 엄마는 아니라 하니까 아이는 계속 공부를 합니다. 맨날 공부를 해. 모범생이에요. 근데 왜 샤프가 많은지 이해가 안 돼요. 그렇죠? 공부를 하다 보니까 이제 아이가 슬슬 졸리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졸려가지고 좀 누워가지고 삼십 분 정도 자고 있는데 갑자기 샤프가 이렇게 누워있는데, 아! 이걸 표현하면 되겠다.
이걸로 표현하겠습니다. 이렇게 샤프가 누워있거든요. 이렇게 일어나는 겁니다. 일어나가지고 어, 이, 이쪽에서 연기가 더 심하게 나면서 이렇게 후 돌아가요. 돌아가면서 그 아이를 푹 찔렀습니다. 찔러가가지고 아이는 이제 심하게 출혈이 나면서 병원에 갔습니다. 병원에 가가지고 수술을 해봤죠. 왜냐면 이건 그냥 간단히 붕댕하고 이럴 문제가 아니라 확 찔렀기 때문에 그냥 찌른 것도 아니고 확 목에 팍 찔러가지고 병원에서 수술을 받고 오 일 동안 입원했습니다. 오 일 동안 입원을 하고 집에 왔습니다. 다른 백사십구 개의 샤프들은 멀쩡하게 그대로 있어요. 멀쩡하게 가만히 있는데 이 샤프, 그 아이를 찔렀던 이 샤프는 어디로 간지 사라지고 없습니다. 없어요. 근데 이 샤프는 어디로 갔을까요? 바로 샤프를 파는 가게, 이 아이가 이 샤프를 샀었던 그 가게로 갔습니다. 왜 샤프가 이 움직이는 건 둘째치고 왜 움직여서 그 샤프 가게로 갔을까요? 네, 과연 한번 그게 무엇일지 한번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정확히 이 아이가 샤프를 산 지 삼, 삼 개월? 삼 개월 됐거든요. 삼 개월 전에 이 샤프는 영혼이 들어있지 않았어요. 움직이지도 않았고 누굴 해치지도 않았어요. 근데 이 샤프가 그 가게에 있었는데 샤프 가게, 샤프 가게에서 샤프 그 파는 아저씨가 있을 거 아니에요. 그 아저씨랑 어떤 또 한 남자가 있었는데 그 남자랑 그 샤프 파는 아저씨랑 친했어요. 그냥 친구라고 보시면 됩니다. 어, 이 샤프를 많이 만들었었어요. 열 개나. 열 개나 팔고 있었는데 아홉 개를 손님이 사가고 한 개가 남아있었습니다. 그 한 개를 그 아이가 와서 사간 겁니다. 사갔어요. 근데 사가기 전에 그 아저씨가 어, 꼬마야 그 샤프 사라고? 네, 이 샤프 얼마예요? 어, 오천 원이다. 오천 원 하면서 사러 갔는데 그 샤프에 갑자기 영혼이 들어갔어요. 왜 영혼이 들어갔냐면 그 샤프 가게 주인은 사실 귀신입니다. 귀신인데 어떤 귀신이냐? 어, 쉽게 말해서 그 샤프 파는 아저씨가 어, 왜 죽었냐면 예전에 샤프 갖고 샤프 따먹기? 샤프 따먹기 하다가 실수로 샤프가 눈에 쿡 찔러가지고 네, 출혈이 심해가지고 사망을 했는데 그 사망한 영혼이 지금 이 안에 들어있어요. 이 안에 들어있습니다. 근데 그 아저씨는, 그 샤프 판 아저씨는 가게를 떠날 수가 없어요. 가게를 많이 좋아했기 때문에. 근데 이 샤프를 그 아이가 사갔으니까 이 안에 있는 영혼은 그 샤프 가게 다시 돌아가고 싶었겠죠? 그래가지고 그 아이를 찔러서 병원에 가는 사이 그 사이에 움직여서 갔단 뜻입니다. 네, 이렇게 해가지고 그 영혼이 움직여서 샤프 가게를 간 건데요. 음, 샤프에 영혼이 들어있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겠지만 이거는 엄연한 이야기고 실제 이야기가 아니에요, 여러분. 오케이? 네.
이 샤프 속에 영혼이 들어있단 말씀이에요. 이 여기 들어가서 이제 그 아이를 찌르고, 아이가 이제 병간 사이에 아무도 없으니까 그 사이에 움직여서 자기가 그렇게 좋아했던, 자기가 열심히 일했던 가게로 가서 영혼은 이제 자유롭게 풀어줬습니다. 네, 오늘 이렇게 제가 네, 샤프 속에 샤프심. 왜 샤프 속에 샤프심이냐면 그 샤프심, 샤프 안에 있다 했잖아. 샤프 안에 있다, 샤프 안에 영혼이 있다는 게 아니라 샤프 안에 샤프심 있잖아요. 그 샤프심에 영혼이 들었다는 뜻입니다. 한마디로. 네, 마, 말이 되나? 네, 아무튼 여기까지 매직카드 매직이었고요. 오 탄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 탄은 아직 제목이 안 났죠? 곧 나올 겁니다. 어차피 제가 올릴 때 볼 거니까. 예고편도 잘 봐주시고요. 여기까지 매직카드 매직이었습니다. 오 탄에서 만나요. 빠바이.